안녕하세요. 오늘은 AI와 데이터 intelligence라 불리는 데이터 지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는 DIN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I를 위한 데이터 전처리에 최적화된 layer를 제공하며 모두가 데이터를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돕는 플랫폼인데요. 특히 지금 진행 중인 Chipper 노드 pre-mining 이벤트와 airdrop 캠페인을 놓치면 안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참여 방법과 혜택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DIN, 즉 Data Intelligence Network는 AI 중심의 데이터 수집, 검증, 벡터화를 위한 최초의 모듈식 layer입니다. 쉽게 말하면 누구나 데이터를 다루고 이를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플랫폼이죠. XData 인프라를 통해 전 세계 3천만 명의 사용자가 활동하고 있으며 opBNB와 Mantle에서는 1일 활성화 사용자 수가 100만 명을 기록 중입니다. 이 정도면 AI 데이터 네트워크의 선두주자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의 데이터인데요. 데이터 검증과 벡터화를 수행하면서 사용자는 XDIN 그리고 DIN 토큰을 채굴할 수 있습니다. DIN의 첫 번째 노드 판매는 2024년 8월에서 9월에 진행되었고 총 250만 달러 규모의 노드가 매진되었습니다. 현재는 3만 명 이상의 노드 보유자가 DIN 생태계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엄청난 사용자들을 갖고 있는 프로젝트 내에서는 Chipper 노드가 DIN의 핵심 인프라라고 합니다. Chipper 노드 pre-mining은 노드 보유 여부와 상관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2024년 11월 18일부터 12월 4일 이 기간 동안만 진행이 되고 이 기간 내에 XDIN 토큰을 채굴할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XDIN 토큰이 TGE, 이 토큰 발행 및 공개 때 DIN 토큰의 airdrop 핵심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DIN 토큰은 TGE 때 100% unlock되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측에 보이는 사전 채굴 가이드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에 제가 삽입해 둘 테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사전 채굴 보상 종류인데요. 노드 보유자는 자신의 노드를 활용해서 웨이퍼 포인트를 XDIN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10개의 웨이퍼 포인트가 하나의 XDIN 토큰으로 한 번에 최대 150포인트까지 변환이 가능합니다. 노드 미 보유자는 컴퓨팅 파워를 임대해서 웨이퍼를 XDIN 토큰으로 변환이 가능한데 노드 보유자는 임대 수익의 일부를 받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노드를 보유하지 않아도 참여가 가능한 만큼 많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 XDIN 토큰은 전송은 불가능하지만 pre-market 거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DIN은 바이낸스 월렛과의 파트너십을 맺고 37만 5천 개의 DIN 토큰 규모의 airdrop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 기간은 11월 19일부터 12월 3일까지인데요. 참여만 해도 XDIN 토큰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참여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 페이지 또한 제가 영상 하단 더보기에 링크를 공유해 드릴 건데요. 여기서 바이낸스 연결을 진행하시고 있는 미션들 커넥트, 바이낸스와 소셜 어카운트, 그리고 바이낸스 가입, 미미 계정을 보유하고 계셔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초대 링크 관련된 부분인데요. 굉장히 간단한데 37만 5천 개의 토큰이 할당되어 있는 만큼 꼭 참여하셔서 airdrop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딘은 단순한 AI 데이터 플랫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벌써 바이낸스 랩스, 해시키, 다양한 VC들로부터 총 800만 달러의 자금을 유치하면서 성장 가능성을 투자로서 입증했는데요. 공식 블로그에서도 투자 유치에 관한 내용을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망한 플랫폼인 딘, 이 딘 생태계에 이벤트 참여하시면서 TGE 때 airdrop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Supernode pre-mining, 이 사전 채굴 이벤트는 12월 4일에 종료되는 만큼 빨리 서두르셔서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딘과 사전 채굴 이벤트 괜찮은 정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이나 질문이 생기신 분들은 댓글로 질문 혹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